나는 특별합니다. 그렇기에 내 안에 있는 당신도 특별합니다. 이제 난 당신과 함께 더욱더 아름답고 눈부시게 성장할 것입니다. 나는 15만입니다. 황무지를 개간하고 농사를 지으며 희망을 잃지 않고 서로가 힘을 모았던 소박해도 참 행복했던 시절이었습니다. 나는 21만입니다. 2001년 기나긴 잠에서 깨어난 듯 군에서 시로 탈바꿈했습니다. 굴지의 대기업 사업장과 연구단지, 공장이 들어서기 시작하고 1호선 병점역이 개통되어 주변 도시들과 이어지며 제부도 해안산책로가 생긴 그날의 바닷바람까지 점차 나를 특별하게 채워나가는 그 시간들을 잊을 수 없습니다. 나는 50만입니다. 2010년 나는 명실공히 막강한 경제도시 도약으로의 신호탄을 쏘아 올립니다. 시로 승격된 지 불과 10년 만에 동탄 1신도시, 향남 신도시, 남양 뉴타운, 송산 그린시티 개발을 시작하며 마침내 전국 지자체 중 지역 경쟁력 1위를 달성합니다. 그리고 이제 나는 100만입니다. 누구나 살고 싶은 도시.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도시. 대한민국에서 가장 젊은 도시. 나는 대한민국의 중심, 화성입니다. 기업과 상생하고 자연과 사람이 어우러지고 누구도 소외받지 않으며 풍요로운 일상을 다 함께 누리는 행복한 도시라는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보다 가치 있는 오늘과 지속가능한 내일을 꿈꾸며 이제 나는 100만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최고의 도시로 나아갑니다. 상상이 현실이 되는 100만 화성.